못 들어먹겠네 정말.
왜 저를 거부?
일부러 찾아오다니.
카드야 트럼프 아니야.
고마워요.
아니야, 나는 핸더랜드 주성마녀보다
저 밟는 나쁜 요정이었죠. 감히 트램프를 멋대로
감히 우리의 소중한
되고 싶은 게 있어.
가져가다니.
트럼프를 몰래 훔쳐가다니.
하지만 이제 괜찮아요. 모든 게 잘 됐죠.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오가 되고
모든 게 잘 되어.
아이 씨발년들아 그만 안 해?
싶다고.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오.
넌 뭐야 이 씨발.
나도, 나도야.
진짜?
뻥이야.
밤이 승려 갖고 놀아.
아.
<laughs>
짱구가 씨발 여러 사람 망치긴 했어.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난 마카오.
그래서 인생이 족같은 거 아니겠어?
난 조마.
사이좋게 지내요.
잘생긴 왕자님이 와서 나타나서 아리따운 공주님을 구해준다는 옛날 얘기는 이제는 질릴 때도 됐?
이젠 되지? <laughs>
굉장히 엄청나.
또 사람이
뭐야? 주문도 제대로 모르는지. <laughs> 굉장히 엄청나라고.
이렇게 열심히 날뛰는 남자는 내 스타일이 아닌걸.
맞아. <laughs> 뭐더라?
아, 오늘 이런 분위기 너무
기억이 안 나.
이게 무빙이란 거다 플로야.
좋아요. 아,
아 존나
오늘 이런 분위기로 끝까지 갔으면 좋겠어요.
그럴 리가 없.
꺼져라.
이러다 제가
내가 있는
다음에 볼 때는 세상에서 가장 쿨한 남자로
이키를 눌러버릴 수도 있을 것 같다고요?
야, 너 거기 어그로 끌고 있어봐.
만들어주게.
그래.
<laughs> 아, 씨발, 잠무 존나 잘하네, 이 사람들 진짜.
아, 기분이 좋아서 이키가 누르고 싶어요.
이거 뭐야!
근데 이제 리사는 존나 아픈 것 같아요.
방패도 일단 할 게 없으니 뭘 해주냐. 뒤에 플로 간다.
제발, 만찬! 만찬! 죽여, 그냥!
어서오씨 실망이에요. 한 번도 못 대주다니.
뭐? 됐었잖아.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어우, 씨발.
빤스러운.
야, 성장이나 하자, 티에나.
방금 우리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오늘따라 왜 이렇게 당신이 씨발 정상인처럼 보이냐.
난 원래부터
나도.
지랄하지 말고.
늘 정상인.
그건 아니야.
너도? 야, 나도.
그건 아니야라뇨.
피터씨, 방금 저희에게 무슨 일이 있었죠?
그건 아니야.
몰라. 나도 몰라.
난 근질할래.
이 새끼 죽어! 이 새끼 죽어! 이 새끼 죽어!
어제 나 딜러 한 판도 못했어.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할 기회를 얻었어.
아까
본인 사망. 카루스는 진짜 탱커로 써야겠다. 진짜 근딜로 쓰니까 딜이 애매해. 몸은 약한 놈이. 진짜 애매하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넌 다시 돌아가세요.
<laughs> 오, 뭐야, 엘리가 왔네?
이 새끼 가면 우리 하나를 주죠? 이 새끼 너 아직 정신 못 차려.
아, 시야가 씨발 어디까지 없어져요.
공성의 이 미친 원질 새끼들아. <laughs>
글로리아 갔잖아!
완벽했다.
공성의 이 씨팔.
안 돼. 역시 맨손으로 창한테 덤비는 건 현실적으로 못 이겨.
안돼 피.
아니, 가능해.
와.
너가 일단 복부를 찔려. 복부를 찔리면 이제 그 새끼가 창을 못 빼겠지. 그걸 가지고 이제 너가 반격을 하면 되는 거야.
전에 죽어버릴 것 같아요. <laughs> 그 전에 죽잖아. 일단 복부 찔리면 죽잖아.
아니, 아, 뭔 소리야. 사람은 배 뚫린 데서 쉽게 죽진 않아. 다만 자가출혈로 천천히 뒤져가는 것뿐이야.
웹툰 못 봤어, 웹툰? 팔 잡고! 역으로 패! 넌 드디어 잡았다! 그렇지!
아니, 나무씨, 사람이 배세지가 뚫린다 해서 그렇게 쉽게 죽진 않아요.
다만 이제 근육이 쇼크 걸리지 않을까.
그냥 다만 이제 근육이 찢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장이 잘리게 돼서 그 수술 안 들어가면 뒤지게 하는 건데, 그걸 말고는 죽진 않아.
진짜 그 체력이 떨어진잖아.
수술 받으면 살아.
그래?
아 씨발 잠깐만.
아이고.
야, 근육 꼬매고 살 꼬매고 내장 연결하면 살아.
수호야 조심해!
아이고.
수호야! 수호야! 안 잡혔어!
와.
야, 수바에 그이고 다 죽어라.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아, 그리고 진짜 카로시 근딜은 진짜 아닌 것 같아.
우리 방패든 휴톤 새끼 어디서 뭐 하는지 물어봅니다.
어?
성장 중.
양님 내꺼 한입 마이죠. 우야호!
엘리 잡으러 가신답니다.
저분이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아니요? 처먹으러 갈 건데요?
어디 한번 놀아보자.
와, 궁 잘 쓴다, 야.
사망.
야, 절개가 208이 들어왔는데 이게 맞는 딜이냐, 이게.
그녀는 밥을 좋아해.
공성이나 해, 제발.
이건 공성도 못해 임마. 우리 하랑이 지금 왔어. 웃어 부셔! 부셔 부셔!
우리 이제 빠야 되지 않을까?
부셔!
아, 맞다. 칼로 창을 못 이기지.
우와, 이게 뭐야! 야, 등 뒤에 수박부 간다?
와. 와.
수호야 그냥 그거 때려. 내가 스머프 내가 봐줄게. 스머프 갔다.
얘, 그거 없어.
좋았어요.
립이 너무 많아서 씨발 칠 수가 없어.
씨발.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씨발년이? 내 거.
이럴 수가.
맛있구만.
레오노르의 특성을 보아하니 저 친구 카운터 픽을 당해본 적이 없나 보구만.
아까비 먹을라 했는데. 아이씨.
블랙홀. 아이 미친. 지금까지 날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아니 그냥 너 만나니까 돌격창 찍은 건데.
그럼 기다린 게 아니라 님이 보이니까.
아.
야, 카로시나 씨발, 너는 살려줬더니. 우와,
아 씨발 안 맞았어.
그럼 뒤져야지 뭐.
헐.
아, 이거 왜 맞아! 아!
뭐냐? 정치인 왜 안 맞냐 저거? 무적.
스무스하게 걸어가려 했는데.
아니 씨발 걸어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씨발 범인애였고 기상무적도 풀렸는데 안 맞는 게 이상한데?
야, 정티엔. 누가 레오노로 돌격창 맞고 일로 오래.
어, 참나.
야, 정티엔. 돌격창 맞고 일로 오면 안 되지.
우리 카로스 새끼는 살려줬더니 죽으러 가버려.
아.
내가 돌격창을 잠무했어도 개판이 나지 않았을까?
안 났어, 이마 겁나 안 죽었어.
아무튼 그렇다잖아.
괜찮아.
반성해 빨리.
어.
역시 내 편은 술밖에 없어.
야 그냥 우리 조합 만지지 말자.
사랑해.
저 새끼 엘리 뭐야 저거.
어 아싸.
이 개새끼야!
<laughs> 아싸. <laughs> 개꿀맛.
먹어. 다 같이 먹고 끓인 거지. 공성이 다 튀어! 난 튀어!
<laughs>
쟤 왜 저기 있냐?
쟤는 도일한테 콤보당한대요.
아니 도일 못 가게 막고 있는데?
쟤는 도일한테 레리어트 먹고 콤보당했대요.
거의 무슨
뭐야 나 슈아 깨졌네.
진짜. 좋아, 하랑 나의 답서를 믿어?
나 스킬 아직 안 돌았.
아, 없구나. 빤스런. 유턴. 좋아, 이제 공기 다 먹었어. 휴톤을 도와주러 가자.
어 얘네 나 계속 때려도 피가 존나 잘 차거든?
아야.
어? 산모합!
오.
수박 안 걸렸네, 개새끼 저거.
아 우리 카로스 진짜 존나 약하다.
말했잖아, 애매하다고.
아 아니 몸뚱아리도 약해 씨팔.
빡지!
때려와.
슝!
참고로 그 새끼 잡을 새끼 없다?
못 죽어. 노장내모라서.
그냥 깔끔하게 기권이나 하자. 30분 되면.
그래.
그래, 섹시한 호랑이. 섹시하지 않은 호랑이.
아 휴톤도 핵펀치 씨발 2타로 바꿔줬으면 좋겠다.
<laughs> 뿜뿜.
대신 1타의 딜 지분율 40%만 하자.
어 괜찮아.
1타의 딜 지분율 40, 아니, 1타 딜 지분율 60% 하고 2타에만 40% 하자.
어차피 초반엔 뒤져. 괜찮아. 어차피 뭘 해도 뒤져. 초반에는.
하랑 가자!
초반에 죽이려고 핵펀치 쓰는 거지 씨발 누가 후반에 죽이려고 핵펀치
그러니까
하랑 가자!
써.
저 새끼 또.
아오.
뒷불로! 뒷불로!
어야 죽었네.
난리 났네.
어디서 배추 수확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야 내가 살려줄게 쿠바야. <laughs> 뭐야 죽었네. 살려주는데. 에이.
Grenade launcher. Grenade launcher. 오! 오! 두 명? Grenade launcher.
오잉? 뭐에 다 박힌 거냐, 파편이? 철거반이 다 맞은 거야?
아!
피가 왜 안 까이냐, 친구야. 피가 너무 안 까이는 거 아니니? 아까부터 풀피야.
뭐야? 아니 표식이 뒤에 놨는데.
응, 그래. 응.
오잉?
씨발.
어우, 잘하네.
하필 후들 때만 왔네. 잘 있어, 친구들. <laughs>
잘 가. <laughs> 플로리안 잘 가. <laughs>
플로리안과 휴토는 1분 20초간 싸웠다. <laughs>
플로리안 질 뻔했다. 아이, 신나라.
그들의 싸움은 하루에 기록되었지.
그들의 싸움은 한종교 완전히 패배하고 나서야 끝났다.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거의 무슨 씨 둘이서 서로 뭐 게임을 찍고 있었어. 씨.
휴톤과 플로리안 싸움 수준 레알 실화냐?
둘 다 고개 1도 안 돌리고 계속 싸우더라.
레오노! 레오노! 레오노!
보잉?
뭐지?
아,
어머. 역시 공치시야.
역사 선생님이 그랬어. 죽은 사람은 말이 없다고.
뭐 그렇다고 봐야지.
근데 왜 말이 많아, 이시?
야 잠깐만. 살려주세요.
야, 진짜 카로슈 씨발 생미끼린 거 진짜 개소름 끼친다, 저거. 아유.
귀감.
<laughs>
기똥차구나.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한다는 게 그 사람한테 상처가 되지 않을까?
아유.
내가 찬성을 누르지 않는다면은 찬성을 한 사람들이 슬퍼하지 않을까? 족가 나 찬성 누를 거야.
한 새끼 누구냐?
카로시 아닐까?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타워 죽었어!
힘들어, 무야호 해줘, 무야호.
삭제됐어.
뭐야, 방금 뭐였어?
안돼, 안돼. 좀 더 힘을 실어가지고.
어,
방금 뭐였지, 씨발?
역시 맨손으로 방패 든 사람 이기기 힘들다.
왜 못 이겨? 내가 좀 더 강해져.
근데 카로슈야 뭐냐 레오를 죽일 수 있겠냐?
방패든 새끼야.
이딜로?
절대 못 죽일걸?
근딜 중 최하위권의 딜을 가지고.
와, 근슈 엘리다!
같이.
<laughs> 야, 엘리 근슈임!
안돼. 미친.
응.
100,
미친년이 맞다.
15.
자.
카큐인이 돼버렸다.
<laughs> 아니, 씨팔년이? <laughs> 이 씨발년이 잠깐만 너 일로 와봐. 쌍년아 너 일로 와봐.
뭐야, 왜 엘리를 무시하는 거야?
쌍년아 너 일로 와봐.
엘리는 아니야, 나 조용히 해야 돼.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
뭐야 이거 얘는 아까부터 뭐야?
엘리도 춤추고 있었는데, 진짜?
엘리는 아까 마이크 해주니까 잘 추던데?
<laughs> 그래?
응.
아이고,
우리 카로슈는 언제쯤 핵밑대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
강화되어야 벗어날 수 있습니다. 으아!
그는 15 해버렸다.
난 저런 캐릭 왜 하는지 모르겠어.
우리 딜 진짜 안 바꾼다.
아,
아! 뭔가 들어갈 생각은 아니지, 친구?
맞는데?
딱 한 번
이발.
딱!
노려보였는데 하필 레오가 걸렸어.
아, 편안하다. 야, 딱 한 번에 죽었어.
아, 와와. 15.
도망가자, 휴톤.
응?
난 가망이 없어.
도망이라니. 어? 씨발 실패야.
아, 렉 걸려.
오늘따라 렉이 심하긴 하더라, 사이퍼즈.
유저가 너무 많아져서 그런 거 아니야? 순간에?
갑자기 늘어나서.
한순간에? 어.
사포 명절 맞아서 그래.
서버가 과부하돼서.
아이, 씨발년아, 일로 와봐. <laughs> 씨발년아, 일로 와봐. 야, 이 개새끼야. <laughs> 개새끼야. 이 씨발놈아.
전쟁 모드 키지 마세요.
도망가. 도망가.
아니, 도망칠 곳이 없잖아, 이제.
와. 와, 공지 몸집 봐. 와, 너무 크다.
반갑다. 나는 피터. 너희들의 친구지.
듬직하네.
고롬, 난 잡아.
어우, 야, 등짝 잘 보인다, 야.
어, 뭐였어, 방금?
멋있었지? 자, 집으로 갈 시간이야. 너는 집으로 가도록 하고. 아! 너가 나의 파워를 살려도 난,
씨발!
써. 뽕.
개똥개라서 궁선질 너무 싫어요.